강석이 정말 이 세상에 없으면 어떡하지요? 그럼 나도 살 의미가 없어요. 강석이 따라서. 강석아! 강석아! 내 아들 강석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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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석아!
불쌍하신 분이야. 정신만 좀 온전했어도 가석방이 가능했을 텐데. 보다시피 상태가 너무 안 좋아.
이중만 회장이 은인이라더니 박계순 씨를 여전히 챙기시네요.
자세히 조사했군. 도와드릴 방법이 없는 게 너무 안타까워.
근데 재판 과정이 좀 아쉽더군요. 은비령이란 여자가 재산을 노리고 저질렀을 가능성도 충분해 보였는데.
변호를 맡았던 내가 무능력했단 소린가?
죄송합니다. 그런 의도로 드린 말씀은 아니었는데.
나한테도 뼈아픈 기억이야. 아주 소중했던 분들인데. 하필 법조인으로서의 첫 패배가 그 사건이었으니까.
이강석 어떤 사람이었습니까?
똑똑한 아이였어. 엄마를 아주 많이 사랑했고.
오늘은 가석방 심사가 어려울 것 같은데.
다시 보류 판정 내릴 겁니다.
계속 미루진 못할 거야.
이강석을 찾아야죠. 그런 다음에 박기순 씨 가석방 시킬 겁니다.
내가 다 고맙군. 근데 못 찾으면 어떡하지?
이강석이 죽었다고 생각하세요?
박기순 씨 빼놓고는 다들 그렇게 생각해.
검사님 생각을 여쭙는 겁니다. 다른 뜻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검사님이 가장 잘하실 것 같아서.
자네가 가석방 심사를 맡아서 마음이 한결 놓이는군.
고맙습니다, 검사님.
자, 지금부터 제가 변호인 쪽 예상 질문을 할 테니까 제인 씨가 한번 대답해봐요.
이 차 돈은 코빼기도 안 비치네. 오늘 안 오나?
제인 씨?
가만. 내가 왜 그 자식을 기다려? 어? 짜증나.
짜증나도 해야 돼요. 자, 질문합니다. 증인은 그 만년필이 죽은 박강태 씨 거라는 걸 어떻게
네, 나가요. 누구세요? 문 열어주지 마라!
이봐, 이봐, 이봐. 안전가옥까지.